조롱조롱 어떻게 저렇게 달아? 와, 많다, 많아. 세상에. 기운 다 빠졌는데?
가만히 있는 거지. 엎드려 가만히 있는 거지. 쏠라고 그러진 않는지. 조용하게 봉고 틀고 가만히. 거리 조용해 진짜.
약 너무 많다.
엄청나다 벌 진짜. 저분 모여놔서 그래. 여기도 그냥 있어. 나도 그냥 있어. 뭘 보면 요만큼밖에 안 나가다 이것도. 한 대 이빠이. 아, 꽃이 많다. 여기 그대로 있지. 아이고. 내일 가서 손대.
아, 나 쏠 것 같아.
빨리 가, 빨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가.